어, 이게 계속 올릴 그게 아닌데?
형 찍혔다. 여기 찍혔다.
여기 전기 흘러.
살인사건 있었던 곳이라고.
힘껏 눌러 피해자를.
진짜 몰랐어 이거. 저희는 지금 서울의 한 모텔에 나와 있습니다. 일 점대입니다.
네.
기대도 안 했어요.
지금 이 카메라맨 다잖아요.
아니, 이게 다 보신 거예요.
화장실 하나 끝. 음, 일단 들어왔을 때부터 가관인 게 입구에 제 차 한 대밖에 없었잖아요. 주차칸이 한 대인데 차 트렁크가 인도가로 삐져나가 있어요. 조금 더 앞으로 당겨서 주차하려고 하니까 들어오는 모텔 출입문 문이랑 부딪히더라고요. 주차.
그것도 추가 비용 내신 거라고.
네, 만 원.
음. 모텔에 주차 한 칸 한 칸인 건 처음 봤다.
저도 살면서 처음 봤어요.
그럼 여길 여길 이용하는 사람들은 걸어와야 된다는 거네?
아예 역대급도 아니고.
그쵸.
오토바이.
오토바이 타거나?
싱싱이.
싱싱싱.
싱싱. 어.
일 점대 리뷰 중에 좁고 더럽다는 리뷰가 좀 많습니다. 그냥 별 하나만 돼 있고 아무런 글도 없고요. 그 다음에 또 별 하나짜리가 두 개가 있는데 최악이라는 글자가 두 개가 있어요. 최악. 근데 그게 뭐 때문에 최악인지가 안 나타나 있습니다.
음.
그거면은 저 혼자 와서 풀어도 되거든요. 직관적인 거기 때문에.
아, 뭐 있구나.
의미심장한 제보가 한 통 있습니다.
응.
궁금해. 어, 뭐야?
삼 층에서 묵었는데 여기서 잤대.
응.
잤는데 누가 자꾸 목을 조른대. 막 숨 막히고 목을 조르고 숨을 못 쉬어가지고 눈을 딱 떴는데 근데 이쪽 창문에 사람 형상이 자기를 이렇게 많이 보고 있더래. 사람 형상이.
아으.
어, 예.
창문 밖에서? 안에서?
모르겠어요. 그 내용은 없어요.
어.
그리고 뭐 남자니 여자니 그런 내용도 없었어요.
어.
어.
네, 무서워서 눈을 감았대. 눈을 감다 떴는데 그게 싹 지나갔대. 근데 그걸 봤대. 창문 가까이는 못 가고 무서워서 짐 싸서 나왔대.
여기 삼 층이.
여기 삼 층이에요. 그래서 창문 보이는 대로 잡았습니다.
야, 딱 그리고 딱 여기서 누우면은 딱 창문이 보이는 거.
그러니까 이제 둘둘 흩어질 거예요. 둘둘 흩어져서
음. 음.
어, 지랄. 아, 하지마.
몰라지마 병. 아유.
아, 잠깐만.
다시 켜봐.
어? 불 안 켜진다. 어?
어, 안 켜져.
가만히 놔둬. 아, 너 만지.
냅둬봐.
이거보다 밝았는데?
어? 다 켜진 거예요?
원래 이랬나? 왜 갑자기 어두운 거지? 어, 이거다.
어?
어,
아니, 야, 이게 다 꺼졌는데? 원래 한 방에 다 꺼지기도 하나?
그게 문제가 아니고 카드를 안 뺐는데 왜 꺼져? 우리가 안에 있는데. 그리고 중요한 거 우리가 안에서 움직이기도 있는데 센서라고 해도.
뭔데?
야, 뭔가 서막이 온다. <laughs> 박부 한 판 더.
너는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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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야, 들어봐 들어봐. 저 불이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그 켜졌다가 고정돼 있다가 갑자기 얼마 안 있다가 빡 꺼졌어. 오씨.
문 차는 소리 아니었어요? 어?
어? 어? 야, 왜 이래?
처음부터 이랬어요. 뒤에 깜빡이는 거는 여러분들. 나 진짜 몰라서 그래.
아니야, 뒤에 깜빡이지
아, 뭐, 아니,
아니야,
않았어.
아니 안 그랬다.
아니야.
그래서 그래서 내가 쳐다봤어.
나 우리 여기 방에 계속 있었잖아.
카드캡 빠진 건 아니잖아, 그치?
전기가 모자라.
에이.
그럴 때가 있다니까?
나는 그 전기 그럴 수도 있다는 게 저거.
어. 어. 그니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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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때문에.
어떤가요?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설마.
하, 나 있다.
어.
근데 저거 저거 때문에 그럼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그, 막, 어어어.
일단 문제가 있는 거지. 무조건 문제가 있는 거지.
거의 거의 피카츄 된다 우리.
여기가 방이 얼마나 작냐면 지금 여기 현관 로브 형이랑 제가 둘이서면 딱 차고요. 들어왔을 때 우리가 앉아있는 공간 이게 답니다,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우리가 놀랐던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음.
저거 뭐예요, 이거?
말이 안 되잖아.
물 새요, 물. 여기서 물이 샜는데 여기뿐만 아니고 여기도 물 다 고여있고 습하게 다 차있는 거예요, 습이.
근데 이 방을 왜 주는 거야, 이럴 거면? 어, 떨어졌다.
네, 여보세요. 어, 예, 사장님, 여기 삼 층에 아까 전에 예약한 사람인데 양동이 같은 거 이거는 뭐 물 새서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요?
물이 새나요?
들어올 때부터 양동이 있던데?
아, 양동이가 아니라 쓰레기통 아닌가요?
아니, 그 냉장고 위에 은색깔 양동이 올려져 있는데 위에서 물 계속 떨어지는데 물이 많이 고여 있는데?
아, 지금 물이 많이 떨어져요?
네.
아, 그럼 방을 바꿔드릴게요, 사장님.
어, 아니 들어올 때부터 이렇게 수건을 받쳐놓고 세팅이 돼 있길래.
아, 그래요? 아, 저, 저는 잘 못 들어갖고, 저는 제가 지금 뭐 휴가를 갔다 와갖고.
휴가 갔다 오셔서. 아, 그러면 여기 뭐 세팅 해놓은 거 맞, 맞으시네요.
예, 그런 것 같은데 방을 바꿔드릴게요.
아, 아, 뭐 일단은 알겠습니다, 사장님. 뭐 저도 몰라서.
예, 방을 바꿔드릴게요. 삼 층으로 삼백삼 호실로.
어, 아, 일단은 여기 있, 있을게요. 일단은 괜찮아요, 사장님. 네, 정, 아, 그냥 물어본 거예요.
하지 않으세요?
뭔가 싶어서. 저희도 뭔지는 모르니까 알긴 알아야 되니까. 네. 여기서 더 웃긴 거. 방이 없다 했었어요.
에?
우리 방 두 개가 마지막이었어. 그래서 빨리 오라 해서 내가 먼저 출발해서 온 거예요. 근데 지금 있다고 하니.
근데 있다고 하네. 근데 말투가 있잖아. 알아.
알죠?
진짜 금시초문이면 저런 뉘앙스가 아니야.
화장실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저는 이 모텔에서 가장 좋은 점은 방보다 화장실이 낫다. 좀 좁기는 해요, 여러분들. 이게 제가 이게 똥 싸고 앉는다고 쳐도 이게 좀 좁, 좁은 편? 예, 뭐 이런 느낌? 이게 다긴 한데, 네, 화장실이 <laughs> 방보다 나아요.
화장실은 깨끗하네.
대신에 이제 그게 좀 별로죠.
어떤 거요?
이게 들어올 때부터 그
시궁창 냄새랑 하수구 냄새 올라오는 거.
맞아.
그 냄새는 아는데 겉에 큰 부분만 보셔서 그럴지 모르겠는데 하나하나 꼬집어서 보면 가간이에요. 여기 비품들 있잖아요.
응.
스프레이랑 유통기한 다 지나고 먼지 다 끼어있는 거예요.
응. 한번 보자.
못, 못 씁니다. 네.
왜 더러워.
완전 더럽지. 이거 어떻게 써? 봐봐요.
썼던 거 아니야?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
에? 오 년 지난 거야?
예.
이런 건 쓴 건 아니게? 야, 머리카락.
오, 썼다.
야, 장난하나.
어? 이거 진짜 심한데? 썼는 거를 이렇게 포장해서 넣었는데 얼룩 봐, 포장지.
야, 개오반데?
아! 다 가지 마세요, 진짜.
정수리. 아, 맡아보세요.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정수리 냄새 나요. 아, 진짜예요. 정수리 비빈 거예요, 진짜. 나지?
저거 못 써요. <laughs> 사장님, 버려야 돼요, 저거.
치.
이거 근데 거의 일회용 비품이야, 원래. 알지?
어. 설마 물도 썼던 건 아니겠지?
어떤 물요?
냉장고 물. 아, 다행이네요.
근데 유통기한 한번 봐주셔야 됩니다.
얼었다.
뚜껑에. 요런데, 여기 있네. 여기 아이가?
아니에요.
유통기한이었지. 그럼 레시피랑 저거 보시죠, 유통기한.
에, 음료수는 마실 수 있네요. 그래도.
네. 유통기한도 봐.
그래도 먹긴 먹나 보다, 사람들이.
네.
그지? 그래서 되는 거지. 머리카락 들어가 있는 거 봐라. 말 되나? 보이나?
청소 안 했어요, 여기. 여긴.
여기 머리카락도 있고.
와, 곰팡이 많아.
사실 이런 게 좀 최악이지. 구멍 다 뚫려 있고.
바닥이 근데 가간이긴 하네. 어쩐지 좀 울퉁불퉁하더라, 걸어 다닐 때.
음.
벽 봐봐. 벽도 딱다 말아가지고. 보여요, 다. 화재 감지기도 뺐네.
이런 데는 이런 데도 다 더러워요. 아씨.
얼룩 봐라.
그리고 이거 원래 이래요?
어디요?
이 뭐예요?
매직으로 저.
매직이에요, 진짜?
네, 매직, 예.
아니에요, 매직.
아, 하지 마세요, 진짜로.
와, 진짜 매직이야. 씨.
<laughs>
미쳤다.
근데 형, 희한한 게 처음 인트로 할 때 불 다 다 꺼지는 거랑 이 불 깜빡이던 게 이제 안 깜빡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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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기 그건 아니겠지? 이것 때문에 뭐 전기가 잘못돼가지고 다 꺼졌다 켜졌다 이런 거 아니야? 그럴 거면 지금도 해야 되거든, 사실.
맞아.
그지?
이게 하나하나 꼬집어보면 다 이래요, 여러분들. 사실 그냥 봤을 때는 뭐 서울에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잘만 하는데 하나하나 따지고 보고 알고 나면 여기서 못 잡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이런 것도 다 재탕할 거 아니야. 목욕가운 같은 건 기본으로.
아, 잠깐만.
왜요?
뭔데 이거?
몰라. 나 이거 떼지나 싶어가지고 안 떼지, 고정인데 발라져 있는데?
떼져요? 네.
뭐 있지?
어? 잠깐만. 왜 이렇게 미끌미끌해?
미, 미끌, 미끌미끌하지?
반질반질해.
어, 뭐 반질반질한 거야.
어, 오일! 오일 같은 거.
오일 같은 거야.
여기 내가 봤을 땐 그거다 근데요. 여기에 뭐 더럽거나 칠 잘못해가지고 요거로 눈 가리고 아웅한 것 같아.
붙여버리게.
붙여놓고 여기 벽이 파였거나 물이 새가지고 습하니까 이걸로 덮은 것 같아. 와, 근데 목소리, 목소리 올린 거 봐.
어?
왜요?
야, 나 기웅이가 뭔 말하는지 알았다.
왜요?
여기 전기 흘러.
에?
진짜야. 여기 전기 흘러.
전기가 왜 흘러요?
이 벽이.
왜요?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렇게 비벼봐. 생...
이 조명이 있으니까 전기 흐르는 거 아니야?
아, 전기 흐른다.
근데 전기가 흐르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건데?
없어졌다. 어?
다 그래?
어, 왜 이래?
이거 뭐 일부러 바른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무섭다, 야, 전기 때문에.
그러면 로브 형이 재연 한번 해보시죠.
응. 응. 한번 해볼게.
오케이, 잘 왔습니다. 자, 갑자기 자는데 막 목, 몸이 뭔가 좀 이상해. 막, 아, 목이 메스꺼워. 막, 막, 막 숨이 안 쉬어져. 헛기침 세 번. 목이, 목을 누가 조른다. 목을 조른다. 발버둥 치다가 일어난다. 일어나면서 슥 몸을 이렇게 세운다. 살짝 이렇게 세우는데 앞에 창문을 바라본다. 바라보는데 사람 형상이 벅 있다.
이거 아니에요, 사실?
맞죠?
보면은? 한번 열어볼까?
열어보자. 아, 그게 다네. 창문 하나가 다네. 방충망이지.
어.
여기서 보였고 옆으로 지나갔대.
얼굴이 보였다고?
여기 사람이 서 있었는 거 아이가? 어? 사람이 서 있었는 거 아이가? 환풍기 위에.
어? 안 되지.
여러분, 이 높이에 이거 사람이 있을 수 있어? 안 되지? 이 높이에 불가능하잖아. 사람이 서 있다가 지나가는 거. 여기 지나가면 떨어져 죽는데? 우측에 삼 층. 말이 안 되잖아, 맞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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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근데?
어! 형, 찍혔다.
왜?
여기 찍혔다.
여기 찍혔어?
어.
가만히 있었어?
어, 소름. 저 치는데 다 떨어졌어. 형이 여기 앞에 거 더 치는데. 나 완전 날라갔어, 뒤로 나. 이게 왜 떨어져?
엥? 떨어질 수가 없는데?
완전 내 동댕이 쳐졌다니까. 이게
그 저게 좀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고리가 있는데요?
열고 닫아볼게요.
이렇거든. 이걸 더 치려고 이렇게 해서 걷었거든.
응.
나한테 날라왔다니까 이게. 떨어질 수가 없는데.
아, 이건 안 빠져. 이걸 치는데 이게 날라온다고?
옆으로 치는데.
아, 말 안 되는데?
볼까 영상을 한번? 창문 한번 만져보고 옆에 창문 보려고.
와, 그냥 그냥 말이 안 돼.
진짜라니까요. 다 당겼다니까. 와, 나 손 개 끼친다 진짜. 미쳤다.
와, 이게 안 되네. 그러니까 내가 삼자로 그냥 네, 네 유튜브를 봤어.
음.
그러면 그냥 의심 가는 게 네가 위로 이렇게 올렸네, 이럴 수 있거든.
음. 음.
근데 그게 안 된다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저보다 키도 더 큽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영상에선 팔이 각도가 약간 올라가도 이게.
냄새 장난 아니다.
야, 뭐 김치 냄새 나냐?
그지? 냄새 장난 아니야.
뭐 시큼이 냄새 나. 어, 야, 뭐야, 찐내 난다, 뭐. 들어오니까.
현관문에서 딱 들어와서 끝.
진짜 좁아요.
끝이에요, 이게. 많이 좁아.
일단은 왜 이렇게 어둡냐? 방이? 여기 방은?
여기도 의심해볼 만한 게 창문이 여기고 여기 있고 누우면 딱 여기라서 딱 눈 떴을 때 이 방일 확률도 있네.
둘 중에 하나지.
응. 밖에 사람들 소리도 되게 잘 들리네. 도로가 쪽이고 제본 내용에 의하면 이쪽도 맞는데 화장실도 한번 싹 가볼까?
어.
우! 물때구나. 이런 물때들 요런 거는 난 양호하다 생각해. 많은 모텔들도 가봤고 호텔들도 가봤는데 요 정도면 화장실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벽지 이거 다 뜯어졌고. 일 점 모텔도 우리가 몇 군데 다녀봤잖아.
어.
그 곳의 공통점 에어컨 이거야.
저 색깔이었어.
맞아. 항상 저 색깔이었어. 저 누리끼리한 색.
어.
어? 이거 왠지 열리는 거 아니야? 옆방이랑? 벽 세워놓고선 그런 거 같은데? 원래는 방이 하나였던 거 같은데 이거 세운 거 같은데 왠지?
가벼?
어. 위에 이게 나사도 이렇게 박혀있는 거 보면은. 아, 이거 먼지 보소.
야, 뭐 새털이 있냐?
아이씨.
아, 진짜로 새털이 있다, 야. 뭐야?
새가 자유롭게 돌아다니나? 어, 야, 이거 먼지 살벌하네. 야, 아따, 야.
아이고야, 마, 징그럽노, 마, 됐다, 마. 와, 야, 저기 밑에 노란 거 막 흘러내린 거 보이나? 이거.
아이씨. 청소한 거겠지?
야, 여기 뭐 짓눌렀다, 막.
어이씨.
눌러붙었다, 막.
난리 났네, 그냥 이거. 어이, 난리 났네, 씨.
저희는 아이씨 깜짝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갈기갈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서?
이게 무슨 그래서 무슨 짓을 한 거예요? <laughs>
곰팡이 없지?
아 이건 이미 물 다 들어갔어. 물 다 먹 먹었어. 좀 어?
어, 야, 내가 누워서 그냥 누워있던 건 아니야.
응.
쉬려고 누워있던 건 아니고 사연에 맞춰서 어떻게 이제 좀 보일까 하고 이렇게 딱 누워있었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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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자리면은 창문이 딱 정확히 보이잖아.
어. 그치?
근데 열한, 열 시거든요?
어.
그 말은 어두워졌겠지만 가로등은 켜져 있을 거야.
그치?
그 상태에서 나무가 흔들려.
어.
그러면 저거를 사람으로 착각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어, 그것도 틀리지 않겠다. 어, 어.
봐봐.
또 더구나 잠결이라면은.
그치. 그래, 앞에 실외기가 바로 있긴 하네. 그리고 여기가 범죄율이 조금 높은 동네긴 해.
아, 맞아.
어, 굉장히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듣기로는 여기가 원룸촌이 굉장히 많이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동네가. 그만큼 가격이 좀 저렴한 게 있고 그만큼 이제 어린 친구들이 많고 범죄를 저질러셨던 분들도 많이 거주한다라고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사건 사고도 좀 많은 곳으로 알고 있긴 한데 이 이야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창문 앞에가 실외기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이해했어.
그렇다면 뭔가를 본 게 정말 사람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 그럴 수 있겠다.
그치?
어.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좀 거치하고 조금 반응을 좀 보자.
네. 좋습니다.
왜?
기영쌤, 제가 재밌는 거 찾았습니다.
뭐야?
재밌는 거 찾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 물을 틀겠습니다. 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석유가 터졌습니다. 재밌습니다. 우린 여기서 실험을 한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예.
예, 예.
이 방에는 못 자겠는데 여러분들? 여기는 방에 냄새가 너무 심해. 완전 똥 냄새 나는데? 이게 어떤 냄새라고 해야 되나?
이 방에 어, 음식물 쓰레기 그 수거함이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어, 같은 공간에 그냥 그 쓰레기통에 같이 자는 느낌이겠다.
음, 음, 음.
여기도 똑같겠지 다.
이것도 컨디션 다 똑같다.
볼까요? 이십사 년 구월까지네 여기도.
음, 이것도 한번 뜯어볼까?
그게 아니고 <laughs> 다 휘어 있어요.
아, 다 썼다. 더러워서 쓰겠네.
이거를 근데 왜 포장을 하는 거야, 애들은? 이거 내가 봤을 때 더 안 알려졌다, 여기는. 젊은 사람들 더 오면 여기 일 점짜리 리뷰 백 개 그냥 넘어가지 싶다.
근데 내가 좀 궁금한 게 모텔 가격이 삼만 오천 원이면 그래도 싼 편이잖아.
싸죠, 특히나 서울에서는.
그러니까 그냥 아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예, 아.
아, 여기가 막 칠, 팔만 원이야. 아, 그럼 짱나서 뭐, 뭐라도 글 쓰겠는데 그래도 있잖아.
근데, 근데 리뷰 중에 하나가 있어요.
뭐.
사진만 보고 예약했다가 와우, 칠만 오천 원 날렸네요.
어?
저만 당할 수 없다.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평일 삼만 오천 원 할 때는 가성비로 괜찮을 듯 합니다. 우리가 온 날은 월요일입니다. 금요일, 토요일은 이 방이 칠만 오천 원.
어? 아니 원래 그렇게 많이 뛰어? 이 두 배가 넘게 뛰는데? 두 배하고도 오천 원인데?
여기 이 동네에서 아쉬울 거면 와라. 여기밖에 없다 이건 거 같은데. 별 하나가 아까 얘기했던 게 정말 최악의 곳입니다. 궁금하시면 가보세요.
어, 그렇게는 잘 안 적는데.
적혀있고 또 별 하나는 개 더러움 하고 또 별 하나는 최악.
그러면 좋은 글은 하나도 없는 거야? 좋은 게 없네.
아, 한 사람이 두 개 적었네. 똑같은 닉네임인데 좋아요 서비스 좋아요 별 다섯 개, 친절해요 좋아요 별 다섯 개.
작업했네.
예, 뭐 그럴 수도 있고.
음. 근데 <clears throat> 내가 이 옆 동네에 살았었거든. 근데 여기는 어떤 일들이 많이 일어나냐면 한국 사람이 문제인 경우도 많은데 외국인이 많아.
예.
중국인이 많이 산다고.
하, 여기도 많이 살구나.
어, 대학생들 있잖아.
음.
그런 사람들만 이 근처에서 노린다 막 그런 얘기도 있었고. 뭐 누굴 죽였네, 뭐 훔쳤네, 이게 살면서 계속 들었어. 뉴스도 계속 봤고. 흉흉하긴 해, 근처가.
여기는 창문 구조가 아까 있던 방에 다르네요.
음, 정면이네.
좌측에 있네. 아, 정면에 있구나.
음.
우리가 원래 아까 있던 방에는 여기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어, 그리고 형, 여기가 커튼이 짧다. 봉도 좀 짧고. 저기는 이런 기둥이 없었나? 아, 다 가벽이구나.
어.
형, 근데 여기는 눕잖아.
음. 음.
누워서 여기를 보잖아, 창문.
음.
창문 반밖에 안 보인다. 각도가.
티비 때문에 걸려가지고 맞지?
어. 이게 보면 누워있으면 이렇게 있잖아.
음. 음.
내가 이렇게 있다가 누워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어, 눈 딱 뜨잖아.
음.
요렇게 반틈 보이는데 나무의 잎사귀밖에 안 보여. 근데도 사람 형상이 보였다는 거는 누군가가 진짜 매달려 있었거나 나무 앞쪽에 뭔가 물체가 있었다는 건데, 아니면 나무가 흔들리는 걸 사람으로 봤다든지.
그치. 근데 확실히 이 방보단 저 방인 것 같긴 해. 창문 구조나 이런 것도 저쪽 방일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더 들긴 해, 확실히.
음, 저쪽 방이 가건, 관건이야. 뭐 어떻게 나올지.
음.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누웠을 때는 남은 그게 잘 안 보인다.
음, 나무가 많이 없어 보이긴 한다.
음, 음.
어, 이거는 그 차임벨이라는 장비인데요. 흔히 볼 수 있는 데가 음식점, 편의점 이런 데예요. 설치를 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사람이 지나갈 때 뭐 띵동이나 뭐 약간 그런 소리가 들리는 장비인데, 이제 그 소리가 요 소리가 나요. 요거를 한번 네, 어, 이렇게 뒀고요. 그 말은 네, 어?
예?
어?
예?
자, 자, 잠, 잠, 잠시만요. 껐다 켰어요. 잠시만요. 세팅, 세팅. 네, 좋아요. 어? 어? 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어디가? 나 일로 와. 빨리 와. 나도 무서워. 자, 다시. 어, 이게 계속 올릴 그게 아닌데? 어, 됐다, 됐다. 네, 보시, 어? 어?
어?
일단 밖, 어머? 밖에 설치했어요? 오, 야, 미친.
야, 이거는 야, 뭐 있는 건데 이 정도면 바로 앞에?
보시면은 원래 이 용도가 이렇게 안 울리는 게 정상이에요. 보이시죠? 뭐 옆에 기둥이 있건 뭘 있건. 근데 앞에 뭔가 지나갔을 때 이렇게 울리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게 왜 울리는 거지? 다시 찐막.
야, 끝났습니다.
문제가 좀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제보를 받은 내용과 이 위치가 좀 동일한데 저기서 오류가 있다. 다른 데서 테스트 해봤을 때는 괜찮은 걸 보면.
저 장비가 앞에 무언가가 앞에 센서에 인식이 되면은 그때 이제 울리는 거거든요.
네.
살인사건 있었던 곳이라고 여기?
헐. 헐.
아 대박. 아 진짜 잠깐만.
헐 미친. 나 소름 돋았어 지금.
어? 살인사건?
그 여기에 그 구십사 년도에 그 판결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네, 살인사건이고요. 이 모텔
음.
음.
이백삼 호에서 함께 투숙을 했고,
네.
음.
밑에 층이네.
네, 안면부를 힘껏 때리고 한 손으로 이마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 입과 코를 틀어막어
목, 목 졸랐나? 거의 숨 못 쉬게 한 거야?
목을 수분간 힘껏 눌러 피해자를 살해하였다는 것이다.
와, 나 진짜 개소름 돋았다. 나 진짜 몰랐어 이거. 아예. 야, 그러면 그 제보하신 분도 이거 모를 거잖아.
모르지.
모르지.
아, 근데 여기가 맞아?
해가지고 제보가.
확실해?
아까
맞아요? 그러면 지금 리모델링해서 쓰고 있는 거구나.
네.
와, 씨, 미쳤네. 야, 나 등에서부터 손 다, 다 걷어졌어요, 진짜로. 막 숨 못 쉬어서 목 졸리는 느낌 받아서 일어났는데 그게 꿈인지 진짜인지 몰랐다 이랬잖아.
그분이 어 이유가 있었을 수 있네.
그니까 우리가 여기 있으면서 있었던 현상은 집어치우고 이걸로만 봤을 때도
응. 그렇게 따지면 난 더 무서운 게 그게 삼십 년 전이거든. 따지고 보면 거의. 그러면은 안 떠나고 있었다는 거 아니야? 그게 같은 무언가가라면 삼십 년 동안 떠나지 못한 뭔가 이유가.
예, 예.
야, 주소가 여기가 맞아.
그쵸.
맞아?
삼십 년 전입니다.
근데 아마 건물은 바뀌었을 수도 있어.
어, 그쵸.
음.
터는 그대로잖아. 이 자리잖아요.
어, 근데 봐봐 여기야.
이게 우리가 여기서 창문을 보면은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아.
음.
나무가 이게 끝돌을 보면 여기가 이게 삼 층 높이라 하긴 좀 애매하거든.
음.
근데 호수만 삼 층이지 여기가 이 층 높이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랬을 수도 있지 그때 당시에는.
어.
음, 그때는 그랬을 수도 있겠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창문을 봤을 때 이렇게 나무하고 정 눈높이인데 이게 삼 층까지는 아닌 것 같아.
어. 야, 나 그리고 신기한 거 있어.
뭐야?
일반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뭐 이렇게 호실이 있으면은 보통 일, 이, 삼, 사 막 이런 식 아니야? 근데 여긴 요렇게 돼 있지 않아?
아, 지그재그로.
음.
그치?
아, 호수 바꿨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되어 있는데요.
아,
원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돼야 되잖아.
맞아.
보통은
그게 만약에 근데 삼
맞아.
섞으려고.
호 자리긴 해.
음.
아, 여기가 맞다.
맞아. 맞아.
맞지?
여기가 삼 호자예요.
그래서 이백삼 호거나 우리 바로 아래층일 경, 가능성이 두 개가 있는 거지.
어.
맞지?
그리고 이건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 예전에 살인 났던 모텔 갔는 거 아세요? 거기가 이랬어요. 뭐, 호수가 뒤죽박죽이고 말도 안 돼.
음.
그냥 그냥 와도 못 찾을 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덮었네.
근데 내가 있던 층수가 그거여가지고 소름 돋고 난리 났었거든요.
덮었네. 음.
일부러 그렇게 좀 하는 건가? 업주분들이 그 방을 못 찾게 하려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앞으로 시청자분들도 뭔가 순서가 조금 꼬여있다? 의심해볼 만하다 이거지.
와, 이거 좀 소름 돋는다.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어.
조금만 한번 생각해볼, 어, 조금 생각해볼 수 있지 않나.
세상에 없는 리뷰야 이거는 사실. 맞잖아. 어. 또 어셈블 멤버들 다 모여서 제보 받은 모텔로 와서 일 점대 모텔을 좀 관찰하고 파헤쳐 봤는데 지금 있는 방이 조금 유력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방을 포인트로 두고 거치캠 설치해서 취침을 좀 해보고 될 것 같습니다.
음.
구카노의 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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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처럼 해달라면서요.